이건 몇 년식이에요?
십팔 년식이에요.
십팔 년식.
네. 자, 친구랑 커피 마시고 밥 먹고 친구는 이제 버스 타고 내려갔고요. 저도 다음 스케줄을 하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제가 좀 바보 같았던 게 여기 오토바이 주차를 해놓고 이 주차 위치를 체크를 안 해놔가지고 내가 몇 층 어디에 됐는지를 몰라가지고 한참을 헤맸어요. 나가보도록 하죠. 지금 지하에 오토바이가 원래 주차를 못해서 저밖에 없는데, 근데 좀 아쉽긴 합니다. 뭐 지하에 주차를 못하게 하는 거는 뭐 이쪽 입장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렇다고 아까 안내를 인도에 대라고 했는데 인도에 주차하는 건 아니지 않나. 안내가 좀 아쉽네요. 일단 그래도 뭐 제가 부탁을 하니까, 요청을 드리니까 뭐 지하에 대라고 안내는 해주시긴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두 번째 스케줄, 부산에서 올라온 구독자 동생 만나러 잠수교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하가 진짜 오토바이가 못 들어오는 곳이라서 오토바이가 나밖에 없네. 제가 일단 들어오긴 하는데 주차비를 내려가면 낼 거예요. 당연히 저도 이용을 했기 때문에 주차비를 어, 요구하시면 당연히 내는 게 맞고, 어, 오토바이는 따로 뭐 비용을 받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뭐야, 비 오는 거야? 아니지? 어? 여기 주유소 있는데? 여기 고급유가 있나? 아, 셀프 아니구나. 고급유가 있긴 있나? 여기가 아닌가 봐요. 여기 고급유 없는 것 같아. 아, 여기 아까 그거잖아. 미츠, 미츠 보도블럭. 아, 안돼. 제가 싫어하는 미츠 블럭. 어우, 진짜 너무 별로다 여기. 와우, 와우, 엄청 덜컹거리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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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고 났나 보네. 아, 우회전 하다가 박았네. 여기 주유소가 있나? 이쪽으로 가면? 한 바퀴 돈 거 같은데, 뱅글뱅글. 어? 오른쪽에 주유소가, 잠깐만, 내비를 다시 찍을게요. 이거 경유지로 찍어 놓으니까 왔다 갔다 거리네 계속. 야, 기름 넣기도 힘들다. 주유소, 주유소, 고급 휘발유 십구 미터. 응? 여기 있다고? 고급이? 고급이 있나? 어, 있네? 아, 여기구나. 아이씨, 여긴지 몰랐어. 여기 있구만, 고급유가.
부산에서 올라오신 건 아니죠?
맞아요. 아, 어, 타고 온 건 아니고 이제 살아서 오, 오토바이를 갖고 온 거예요.
아, 오토바이를 배, 배달해가지고.
정확히 말하면 번호판만 제가 부산 이제 본가 갔을 때 구청에서 발급받아서 네.
아, 아, 그래요.
<laughs>
구청에서 발급받았어.
네, 해운대 사람이어가지고. 아, 바이크 타시나 보네요. 아, 하야부사 타시구나.
타이어, 이- 타이어 이름이 디아블로예요?
네, 디아블로 로소, 로소 투. 네.
어,
피렐리 거예요. <laughs>
어, 제 타이어는 엔젤인데.
하야부사 엔젤 지티 많이 꼽죠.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몇 년식이에요?
십팔 년식이에요.
십팔 년식이요?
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오. 마우라가 많이 뜨거, 뜨거울 텐데. 저도 이거 원래 비엠더블유 이천이 년도 정도에 살라 그랬었거든요.
네.
근데 배기, 배기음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쵸. 머플러 안 해도 그냥 얘가 엔진 자체가 좀 뜨거운 것 같아요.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아니 근데 얘기를 하는데 제 뭐라 그래야지, 두카티는 더 뜨겁대.
아, 맞아요. 두카티는 더 뜨거워요.
아, 그래가지고 아, 나 그 정도 뜨거운 거 여기 예전에 저도 렌트하고 막 이래가지고 타고 다닌 적이 있었는데, 아, 여기 뜨거우면 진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막 제 고르다 고르다가 제 슈퍼 스포츠 정도는 그냥 아예 안 하고 그냥 하야부사로 건너.
네. 아, 조심해서 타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직원분도 오토바이 타시네. 하야부사 타시네요. 하야부사. 하야부사를 타시는군요. 야, 신기하다. 주유소에서 이렇게 오토바이 타는 직원분이 말 걸어준 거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주유소에서 말 걸긴 하거든요. 뭐 몇 년식이냐, 뭐 잘 나가냐, 얼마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진짜 타는 사람은 처음 봐. 저 내비 좀 치워갈게요. 내비를 안 쳤어. 처음에 저는 그냥 옛날에 뭐 배달했다 해서 아, 옛날에 뭐 배달을 하셨구나 이 정도만 알았는데 뒤에 보니까 하야부사가 있네. 진짜 진짜 삥삥 둘러가는구나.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네. 오늘 재밌는 일이 많구만. 아우, 나는 이 미츠 도로를 세 번째 지금 경험하고 있네. 아, 왜 <laughs> 여기를 내가 혼자 세 번 들어가고 있지? 아, 너무 싫어. 으악, 으악. 진짜 뭐 투어러나 멀티퍼포즈 같은 바이크는 모르겠는데, 와, 슈퍼스포츠로 이 미츠 과자 도로는 정말 최악입니다. 이게 서스가 딱딱하고 자세도 제가 포지션이 낮다 보니까 오토바이가 노면의 충격을 거슬러 주질 않아요. 굉장히 불안정해. 오, 오, 어우, 진짜. 어우, 오씨.
야, 요즘은 경찰차가 전기차네? 아이오닉이네. 현대에서 경찰청에 아이오닉 납품하나봐요. 그 지금 사진 찍는 동생 구독자가 아홉 시까지 온다 했는데 제가 좀 빨리 도착할 것 같아요. 그 사진 찍는 동생 구독자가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제가 유튜브 초창기부터 봐준 친구거든요. 부산 사는 친구고 중사, 중학생 때부터 제 영상 보고 지금 고등학생인 걸로 알고 있는데, 사진, 이런 오토바이나 자동차 사진 찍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사진 찍으러 그냥 기차 타고 이렇게 비행기인지 기차 타고 서울까지 오는 거거든요. 오토바이 사진 찍으려고. 뭔가 하나에 꽂혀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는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영상이랑 오토바이 좋아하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오, 저 차 뭐야? 왜, 뭐야, 역, 역주행? 에헤이. 아, 순간 전 제가 잘못 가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아무튼 오늘 친구 만나서 얘기하는데, 친구도 사실 친구는 저보다 더 좋은 회사 다녀요. 친구는 대기업 다니고 돈도 많이 버는데, 친구가 엘지 다니거든요. 엘지 다니고 대기업인데 어, 취미가 없나 봐요. 그래서 취미를 갖고 있는 너가 부럽다, 나도 취미를 갖고 싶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게 마치 참 취미가 갖고 싶다고 가져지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그게 있다는 게 참 인생에서 정말 좋은 거거든요. 저는 취미를 찾으려고 노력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뭐 영상, 디자인, 오토바이 뭐 이런 걸 다 좋아하는 건데, 하긴 취미가 없는 사람도 참 생각보다 많겠구나 이런 생각이 오늘 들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취미를 갖고 계시나요? 댓글에 적어주세요. 어디 보자. 찍는 사람도 없고 오토바이도 없고. 오, 찍고 있어. 한 명. 한 번 찍고 계시긴 하네요. 어? 한 명 더 있네? 저, 저게 동생인가? 안녕. 야, 오랜만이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아, 잘 지냈어?
네, 형은요?
나 그냥 회사 다니고 있지. <laughs> 야, 어?
형 맨날 봐요. 형 맨날 알림 오니까 계속 봐요.
아, 고맙다. 옛날부터 봐주고. 혼자 왔어?
네, 혼자.
아, 춥겠다. 야, <laughs> 안 추워? 어?
이거 한 개 더 있어요, 그거.
근데 안 추워?
네.
진짜?
형 거 입었는데 추울 리가요. 어? 설마?
이거 줄게. 가져왔어.
뭐요, 이거?
뭐 파는 건 아니고 그냥 샘플 남은 건데 너 줄게. 가져.
이게 귀한 걸.
아이, 귀하긴. 사, 사진 찍었어? <laughs> 잘 지켜 여기? 잠수교 처음 온 거 아니지? 한 열 시 되면 사람 진짜 많이 올걸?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와. 월요일에 학교 가고? 지금 몇 살이지? 고삼인가?
졸업했어요.
아, 진짜? 성인이야?
저 이제 군대 가.
몇 살이야?
저 스무 살이죠.
아, 중삼 때부터 본 거 아니야?
네.
와, 시간 빠르네?
R3 때문에.
야, 대박이다. 뭐, 뭐 마실래? 커피 사줄까? 근데 여기 없어. 들어가야 돼, 저기. 두고 가지 뭐. 같이 걸어가자. 어, 잠깐만.